안녕하십니까. 저는 고려대학교 이일학번 여자축구부에서 골키퍼를 맡고 있는 강지연입니다. 제가 이천십, 이천십 년, 그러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유 십칠 세 여자 월드컵에서 한국 여자축구가 우승을 하게 됐는데 그 뉴스를 좀 접하게, 접하게 됐는데 그때 딱 축구에 반하게 돼서 축구선수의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사실 일 년 동안 이제 부상으로 쉰 거는 맞는데, 어, 이 부상이라는 핑계를 삼아 사실 제 자신을 좀 감췄었어요. 그래서, 어, 십 년 동안 좀 쉬지 않고 이 축구를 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느껴보는 그런 육적으로나 심적으로나 좀 큰 상처랑 아픔이 있었어서, 어, 그 부상을 핑계로 좀 힘듦 속에서 슬럼프에서 좀 빠져나오지 못했었는데요. 선수들한테는 솔직히 몇 개월이라는 시간이, 몇 개월이라는 시간을 쉬는 것조차, 어, 몸 컨디션도 그렇고 체중 조절도 그렇고 안 좋은 부분들이 많은데 저는 일 년을 쉬었고 그 선수에게 일 년이라는 시, 시간은 정말 기나긴 시간인데 어떤 마음으로 버틸 수 있었다라는 표현보다는 제가 다시 좀 힘을 얻고 이 슬럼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준 존재가 있어요. 근데 그 제 지인들은 잘, 다 잘 알고 있는데 제가 박은빈 배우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, 어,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좀 별 생각 없이 좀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저는 매 순간이 좀 힐링이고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시는 존재예요. 그러니까 제가 스무 살 때 일 년을 쉬고 있었을 때, 어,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브람스가 좋아하세요라는 드라마를 보게 됐어요. 근데 그 극중 최송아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 인물이 바로 박은빈 배우님께서 맡으신 캐릭터인데 그 대사 중에 나는 계속 꿈을 꾸고 또다시 상처받더라도 내 온 마음을 다해 다시 사랑하면서 앞으로 걸어 나갈 것이다 라는 대사가 있었어요. 근데 이 대사를 듣는 순간 좀 내가 그동안 십 년 동안 인생의 절반을 몸바쳐서 축구선수로 살아왔는데, 어, 이 축구만큼 열정적이게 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생각을 해도 축구밖에 좀 떠올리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대사로 이제 큰 힘을 얻고 또 삶의 원동력이 되었고 그래서 지금 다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는 일단 합격 통보를 받고 나서 지금 또 이제 생각하면 좀 전율이 막 돋는데요. 정말 잊지 못할 순간이었어요, 저한테는. 이제 명문대학교이기도 하고 그것도 일 년을 쉰 저에게 이런 기회가 찾아왔다는 게 정말 영광스러웠고 너무나도 감사했고, 뭐 다른 선수들도 열심히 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지만 저도 더 누구보다 더 열심히 뛰고 또 뛰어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예선전 때부터 정말 힘든 경기를 치렀었는데 어, 준결승전 때는 승부차기까지 갔잖아요. 근데 그때 사실 작년에 전국체전에서 좀 승부차기로 크게 아픔을 겪었던 기억이 커서 이후로 자신감이 많이 줄어들어 있던 상태였어요. 근데 이번 준결승전 때 이제 후반전에 비긴 상태로 종료되고 이제 애들이 모여 있는데, 애들이랑 모여 있는데 솔직히 구십 분에 막 추가 시간까지 해가지고 애들은 많이 힘들어서 지쳐 있는 상태잖아요. 근데 딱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이 작년에 감독님께서 승부차기는 분위기 싸움이라고 분위기에서 절대 지면 안 된다라는 말씀이 문득 떠올라서 어, 그때 제가 이제 처음으로 분위기를 좀 띄웠고 그 후로는 이제 동료들을 좀 믿었어요. 그리고 이제 골대로 돌아가고 이제 근데 키커로 나선 친구들이 너무나 잘 차줘가지고 그것도 고맙게 생각하고 또 이제 분위기를 잘 이끌어준 이제 밖에 나머지 선수들한테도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첫 대회에서는 아쉽게 준우승을 했지만 이 대회에서는 정말 그 전과 다른 모습으로 경기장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하겠고요. 어제 이 각오에 대해 생각을 하다가 그 이공학번 노혜연 선수랑 했던 말이 있어요. <laughs> 이제 준우승은 한 번이면 족하다. 그리고 이제 키플레이어 선수는 저에게는 모든 선수가 키플레이어 선수이고요. 정말 모두가 고려대학교의 어, 장점이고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에게 축구란 뗄래야 뗄 수 없는 접착제 같은 존재입니다.
누군가는 절대 못할 것 같은 일을 이미 계시기 때문에 <laughs> 뭐든지 할 수 있을 거예요. 힘내요.
끝났습니다. 인사 한번. 감사합니다.